좋은 기타를 소개합니다. 어쿠스틱 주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기타들은 이 스탠다드 시리즈들의 예, 드레디노 바디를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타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D18 스프러스 상판 제뉴임 마호가니 축구판 포드 슈퍼티드 브라이싱의 스켈러입니다 D t w e e h t S plus 상판, Indian r o w o o d 축판, Forward Shifted, Non Scalar Bracing. HD twenty-eight. 플러스 상판 인디언 로조드 슈트판 포드 쉬프티드 스케러브레싱입니다 D35 후판 3피스로 되어있구요 상판 프로스 축구판 인디언 로즈 드로 포드 워 시프티드의 논스칼브 레이싱입니다. D41 상판 프로스 축구판 인디언 로즈 드 포드 워 시프티드, 스켈업 브레이싱입니다. D42, 스프러스 상판, 인디언 로즈드 축구판, 포워드 시프티드 스켈업 브레이싱입니다. B 45 스프러스 상판 인디언 로즈드 축구판 코드 시프티드 스켈러 브레싱 오 영상은 이 스탠다드 시리즈들의 드레드너 바디를 가지고 사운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아무래도 현장에서 듣는 게더 좋겠지만, 또 그러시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남아 이렇게 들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다음 영상은 OM 바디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기타를 소개합니다. 어쿠스티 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